안녕하세요. 리뷰하고 노랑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소개해드린 열일곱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뒷부분에는 캡처타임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리뷰하고 노랑.
다용도 바구니. 주방에서 요리도 하고 설거지도 하다 보면 문득 떠오르는 게 있지만 다 끝내고 가야지 하다가 잊어버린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석이 부착되어 있는 다용도 바구니입니다. 가로 약 육 점 오, 세로 칠 점 오, 높이 십 센티미터이며 자석과 보조 흡착판이 달려 있습니다. 자석 위에는 필름이 붙어져 있는데 흠집 방지를 위한 필름이니 제거하지 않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붙여 사용해보세요. 작은 메모지와 볼펜을 넣어두시면 간편하게 꺼낼 수 있어 잊어버리지 않고 바로 메모할 수 있습니다. 현관문에 붙여 사용해보세요. 택배 상자와 비닐은 먼지가 많아 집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기 찝찝하지 않으셨나요? 택배 뜯을 때 자주 쓰는 가위와 칼을 넣어두시면 택배를 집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지 않고 바로 꺼낼 수 있습니다. 책상에 붙여 사용해보세요. 자주 쓰는 문구용품을 넣어두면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찾아 쓸 수 있고 책상 옆면 같은 남는 공간에도 붙여 쓸 수 있습니다. 수납 바구니. 물건을 하나 둘 사다 보면 정리할 곳이 마땅치 않고 대충 쌓아두다 보면 물건이 쌓이고 흐트러져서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선반에 걸어 수납할 수 있는 수납 바구니입니다. 가로 이십이, 세로 이십, 높이 십 센티미터이며 바구니와 걸이 사이의 높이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제한 하중은 이 킬로그램이에요. 이전에 리뷰했던 수납 바구니는 가로 사십삼 센티미터라 크기가 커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한정적이었는데 이 제품은 크기가 작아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 상부장에 걸어두고 자주 사용하는 비닐 장갑이나 니트릴 장갑 같은 제품들을 넣어두면 서랍 여닫을 필요 없이 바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앵글을 사용할 때 칸의 높이가 커서 윗부분에만 물건을 수납하다 보면 윗공간이 아깝더라고요. 이럴 때 수납 바구니를 사용하면 위, 아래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손잡이 수세미. 물을 자주 사용하는 욕실은 물때나 얼룩이 생기기 쉬워 청소하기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저는 부드러운 수세미나 스펀지를 사용해서 닦았는데 손잡이가 없어서 닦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손잡이 수세미입니다. 제품은 본품 한 개와 리필 수세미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손잡이와 수세미를 분리해 탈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세미 한쪽은 스크러버 면으로 세척할 때 좋고 다른 한쪽은 스펀지 위에 부직포가 붙어있는 형식입니다.
손잡이 안쪽에 부직포가 붙어 있는데 수세미 쪽은 붙지 않고 스펀지 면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수세미에 세제를 뿌린 뒤 바닥에 대고 펌프질 해주시면 쉽게 풍성한 거품을 만드실 수 있어요. 욕실 벽면에 사용해보세요. 스펀지로 인해 거품이 생성되기 때문에 넓은 면적을 청소하기 좋습니다. 바닥이나 욕조같이 평평한 곳에도 사용하기 편해요. 사용하다 낡은 수세미는 작게 잘라두셨다가 창틀 청소하고 버리시면 됩니다. 창틀 구석은 손가락을 넣기 힘들어 잘 닦이지 않는데 이럴 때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서랍 정리 칸막이. 장롱 수납장은 가로로 넓게 되어 있어 물건들이 섞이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서랍 공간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서랍 정리 칸막이입니다. 가로 약 삼십이 점 칠, 세로 오 점 삼, 높이 팔 점 팔 센티미터로 되어 있으며 옆으로 당겨주면 최대 오십오 점 이 센티미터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서랍장에 넣어 사용해보세요. 속옷이나 양말처럼 부피가 작은 것들은 서랍을 여닫을 때마다 움직여서 섞이기 마련이잖아요. 칸막이를 사용해 공간을 분리시켜 주시면 서랍 여닫을 때 서로 섞이지 않고 깔끔한 보관이 가능합니다. 옷을 분리할 때 사용해보세요. 옷을 돌돌 말거나 세운 다음에 차곡차곡 정리해서 넣고 칸막이로 분리해주면 한눈에 알아보기 쉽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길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잘라 쓰는 칸막이의 경우 한번 잘라 놓으면 구조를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작은 물건을 넣어 정리하다가 공간을 넓혀야 할 때 칸막이가 짧아져서 곤란했던 적이 있으셨을 텐데 서랍 정리 칸막이는 좁은 공간에도 넓은 공간에도 사용이 가능해 추천드립니다. 스킨패드. 날씨가 추워지면서 피부는 계속 건조해지고 팩이나 패드를 사서 쓰자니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취향에 맞게 만들어 쓸 수 있는 스킨패드입니다. 약 칠 센티미터로 크기가 크고 파란색은 백 매, 분홍색은 칠십 매가 들어있으며 무형광, 무표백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파란색은 스킨팩용, 분홍색은 각질 제거용이에요. 파란색을 먼저 사용해 볼게요. 스킨팩용은 얇고 커서 얼굴에 붙이고 수분을 보충하기에 좋아요. 요즘 다이소에 화장품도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다이소에 파는 드롭비 앰플인데 스킨패드와 함께 사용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처음부터 위쪽에만 붓고 흔들어서 흡수시킬 경우 중간과 밑부분에는 흡수되지 않을 수 있어요. 삼 등분으로 나눠서 충분히 부은 후에 손으로 꾹꾹 누르고 잘 흔들어서 사용해주세요. 문지르지 마시고 가볍게 꾹꾹 눌러가며 바른 뒤 얼굴에 팩처럼 붙여뒀다가 떼어냅니다. 피부에 착 붙기 때문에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분홍색은 각질 제거용인데 올록볼록한 모양은 클렌징 케어, 매끈한 면은 피부결 정돈용입니다. 묽은 액체 형태의 스킨이나 토너를 넣어 사용해보세요. 엠보싱 있는 면으로 가볍게 닦아내기에도 좋고 매끈한 면으로 붙여두기에도 좋습니다. 원하는 화장품으로 스킨패드를 만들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청소솔. 집에서 튀김이나 베이킹을 하면 철망을 사용하게 되는데 설거지하기 까다롭지 않으신가요? 틈이 넓거나 일자로 된 부분은 닦기가 쉽지만 좁은 틈새나 촘촘한 부분이 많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철망에 눌어붙은 때를 제거하기 좋은 하드타입 청소솔입니다. 솔 끝부분은 안쪽으로 구부러져 있으며 거친 솔이 달려 있습니다. 손잡이 뒷부분에는 스크래퍼가 달려있어 잘 떨어지지 않는 때를 제거하기 좋아요. 일자로 길게 되어 있는 부분은 끝부분을 걸어 쭉쭉 닦아주시면 말끔하게 청소됩니다. 교차하는 부분에 낀 때는 앞, 뒤로 닦아줘야 하기 때문에 여러 번 닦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잖아요. 청소솔을 교차하는 부분에 끼우고 닦아주시면 앞뒤로 여러 번 닦을 필요 없이 한 번에 닦아낼 수 있습니다. 그릴이나 철망을 많이 사용하신다면 하나쯤 구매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흡착식 샤워기 홀더. 욕실 바닥 청소할 때 솔질하다가 일어나서 샤워기 물 틀고 사용 후에 다시 앉을 때마다 무릎이 아프지 않으셨나요? 샤워기를 바닥에 둔 채 무심코 물을 틀었다가 물폭탄 맞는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벽에 붙여 샤워기를 고정시켜주는 샤워기 홀더입니다. 티피이 재질이라 유연성이 있으며 여덟 개의 흡착판으로 구성되어 지지력이 좋습니다. 샤워기와 호스를 돌려 분해한 후 샤워기 홀더를 밀어넣고 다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뻑뻑해서 잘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는 샴푸나 비누 거품을 이용하여 밀어 넣으시면 조금 더 편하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벽에 붙여서 사용해보세요. 손빨래를 할 때 한 손으로 샤워기를 잡고 한 손으로 헹궈낼 필요 없이 양손으로 빠르게 헹궈낼 수 있습니다. 아이들 머리 감길 때나 반려동물 씻길 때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곳에 붙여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평한 타일, 유리나 거울, 대리석, 욕조, 세면대 등에 사용할 수 있으며 뗐다 붙였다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유틸리티 훅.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후크는 강력한 고정력과 손쉬운 사용법으로 부착해서 사용할 땐 좋지만 제거할 땐 잘 떨어지지도 않고 자국 남을까 걱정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강력한 고정력은 물론 제거까지 손쉽게 가능한 유틸리티 훅입니다. 네 개의 훅과 양면 코멘드 테이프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훅에 테이프를 부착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붙이고자 하는 부분을 깨끗하게 닦은 뒤 훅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빨간 이형지를 벗겨내고 벽면에 부착 후 삼십 초 동안 꾹꾹 눌러주세요. 가벼운 달력이나 액자를 걸어두시면 좋습니다. 시트지가 떨어질까봐 조심스러웠던 주방 상 하부장에도 사용해보세요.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을 꽂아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후크를 달아서 사용했다가 뜯어낼 때 잘 안 뜯어져서 엄청 힘들었거든요. 겨우 떼어냈는데 시트지가 뜯겨서 이사갈 때 수리하고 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유틸리티 훅은 떼어낼 때 한 손은 몸체를 잡고 다른 한 손은 테이프를 잡고 밑으로 쭉 뜯어주시면 벽이나 시트지가 손상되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져 사용하기 편해 추천드립니다. 틈새 세척솔. 욕실은 조금만 신경을 안 써도 물때가 금방 생겨 보기 싫지 않으신가요? 타일과 줄눈 높이가 똑같지 않아서 일반적인 솔을 사용하면 줄눈에 낀 물때를 제거할 경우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도 아프고 제대로 닦이지 않아서 불편하시다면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줄눈을 편안하게 청소할 수 있는 세척솔입니다. 모는 빳빳하고 촘촘하게 되어 있어 쉽게 마모되지 않고 앞부분은 각이 있어 힘을 줘서 빡빡 닦고 싶을 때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또 손잡이에는 고무로 코팅이 되어 있어 그립감도 좋습니다. 세제를 뿌리고 세척솔로 문지르면 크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깔끔하게 물때가 제거됩니다. 모 전체의 두께가 영 점 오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아 작은 틈 사이에 청소하기 좋습니다. 사용 후에는 구멍이 있어서 고리에 걸어 보관하기도 편리합니다. 비슷한 제품으로 다른 틈새 브러쉬도 있는데 이 제품은 방금 소개해드린 세척솔보다 모가 조금 더 거칠고 굵은 느낌입니다. 세척하기엔 좋지만 손잡이 부분이 얇고 작아 손이 아플 수 있으니 욕실 바닥보다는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는 곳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싱크대 물막이. 설거지를 하다 보면 앞치마를 하고 있어도 옷이 젖어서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싱크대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싱크대 물막이입니다. 가로 사십, 세로 십 센티미터이며 하단에 흡착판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이 자주 튀는 곳을 깨끗하게 닦은 후 흡착판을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개의 흡착판이 잘 붙어있어 손으로 흔들어봐도 떼어지지 않습니다. 설거지하다 보면 몸을 앞으로 숙이는 경우도 있는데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큰 냄비나 뚜껑을 세척하다 보면 옆으로 물이 튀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이럴 때 싱크대 물막이를 옆쪽에다 설치해두면 물이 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떼어내서 부드러운 스펀지로 세척하고 마른 행주로 닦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메이크업 수정 스틱. 오랜 시간 화장을 하고 있으면 마스카라와 아이라인이 번져 판다로 변신되어 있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솜이 얇고 작아 메이크업 수정하기에 좋은 메이크업 수정 스틱이며 천 원에 백 개가 들어있습니다. 일반 면봉은 굵기가 굵어 작은 부분에 사용할 때 불편함이 있는데 이 수정 스틱은 세밀한 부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화장을 수정할 때 사용해보세요. 눈썹이나 아이라인을 수정할 때 원하는 부분만 살짝 지워내기 좋습니다. 상처난 부위에 연고를 바를 때 사용해보세요.
일반 면봉을 사용하면 면봉의 연고가 다 흡수되어 아까웠는데 수정 스틱을 사용하면 흡수량이 적어 낭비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선 이어폰이나 무선 이어폰을 청소할 때 사용해도 좋습니다. 좁은 틈이 많아 청소하기 까다로운데 작은 틈새도 손쉽게 닦을 수 있고 다용도로 쓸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스테인리스 식기건조대. 설거지 거리가 많아 식기건조대 자리가 없을 때 어떻게 처리하고 계신가요? 저는 나눠서 설거지하거나 마른 행주로 닦아서 넣고 다시 설거지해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길이를 조절해 싱크대 크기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식기건조대입니다. 가로 윗부분 약 삼십오, 가로 밑부분 삼십삼 점 삼, 세로 십팔, 높이 십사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양쪽 손잡이를 당기면 오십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길이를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어요. 바닥에 닿는 밑부분에는 네 개의 다리가 있어 물을 빠르게 배출할 수 있습니다. 설거지할 때 사용해보세요. 반찬 몇 개 안 해도 설거지 거리가 금방 쌓여서 둘 곳이 부족한데 간편하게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넉넉하기 때문에 볼이나 프라이팬을 넣기에도 충분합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세척할 때도 사용해보세요. 여러 개를 씻을 때 둘 곳이 없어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이 건조대에 올려두시면 세척하기 편하고 물기 빼기도 좋습니다. 설거지가 많다면 싱크대 옆에 두고 사용해보세요. 네 개의 발이 있어 쟁반을 받치고 사용하면 물에 닿지 않고 빠르게 건조할 수 있습니다. 싱크대 사이즈가 큰 곳에도 작은 곳에도 활용이 가능하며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냉장고 시스템 바구니. 장보고 집에 오면 지쳐서 대충 냉장고 빈자리 찾아서 넣고 그러다 보면 정리가 안 돼서 또 찾게 되고 결국 사온 것들은 상해서 버리고 또 사게 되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냉장고를 깔끔하게 정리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바구니입니다. 가로 삼십육, 세로 이십이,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이며 직사각형의 형태로 칸막이와 함께 구성되어 있어 공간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어요. 바구니에 통풍 구멍이 있어 냉기가 재료 전체에 골고루 전달됩니다. 냉장고에 넣어 사용해보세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소스병들이나 양념통들을 종류별로 모아서 보관할 수 있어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낱개로 되어 있는 물이나 음료수는 그냥 넣어둘 경우 냉장고 정리할 때 옮기기가 번거로운데 시스템 바구니에 넣어두면 한 번에 옮길 수 있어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손잡이가 있어 꺼냈다 뺐다 할 경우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냉동실에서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식재료의 포장 방법, 크기, 양이 각양각색이라 보관하기가 까다로운데 시스템 밀폐용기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편리하고 좋습니다. 이 제품은 가로 십팔, 세로 십이, 높이 사 센티미터로 칠백삼십 밀리리터이며 직사각형의 형태로 시스템 바구니와 함께 사용할 경우 밀폐용기 일곱 개가 들어갑니다. 몸체가 투명이라 쓰다 남은 식재료들을 넣어두면 한눈에 알아보기도 쉽고 종류와 날짜를 써서 붙여두면 재료를 버리는 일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바구니와 시스템 밀폐 용기는 냉동, 냉장고 정리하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며칠 집을 비우거나 국을 많이 끓였을 때 통에 넣어 냉동실에 넣자니 자리 차지를 많이 해 고민이시라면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국을 식힌 후 지퍼백에 적당량을 담은 뒤 냉동실에 넣고 지퍼백 위에 박스를 잘라 올려보세요. 그 위에 국을 담은 지퍼백을 올려서 얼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납작하게 얼어지는데 시스템 바구니나 통을 두고 차곡차곡 담아주시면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고 많은 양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정전기 청소포. 청소할 때 물티슈나 걸레로 닦다 보면 먼지가 닦이지 않고 밀리는 느낌 들지 않으셨나요? 걸레로 닦아도 제대로 닦이지 않아 불편하셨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먼지와 머리카락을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정전기 청소포입니다. 가로 이백팔십, 세로 이백십 밀리리터로 칠십 매가 들어있어요. 바닥 청소할 때 사용해보세요. 걸리는 거 없이 쭉쭉 닦을 수 있고 머리카락이나 동물 털을 제거하기 좋습니다. 먼지 제거할 때도 사용해보세요. 자주 청소해도 어디서 나오는 건지 항상 먼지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청소포를 이용해서 닦으시면 힘들이지 않고 말끔하게 닦아낼 수 있어요. 건조기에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건조기 사용 후 드라이 시트로 먼지를 닦아내는데 가끔 드라이 시트로 다 닦지 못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정전기 청소포를 잘라서 닦아주시면 깔끔하게 닦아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한쪽 면만 사용해 버리기 아까운 청소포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창틀을 한번 쓱 닦고 버리시면 좋습니다. 칸막이 수납 박스. 집에서 사용하는 충전기들은 가족 구성원의 수나 제품의 종류에 따라 너무나도 다양해 정리하기도 어렵고 헷갈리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칸막이가 있어 분리하여 정리할 수 있는 수납함입니다. 가로 이십구, 세로 십, 높이 칠 센티미터로 일곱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왼쪽 두 개의 칸은 약 육 센티미터로 크고 오른쪽 다섯 개의 칸은 약 삼 센티미터로 작습니다. 충전기와 케이블이 많아 헷갈리셨다면 수납 박스에 정리해보세요. 큰 칸에는 충전기, 작은 칸에는 케이블 선을 넣기 좋습니다. 라벨링을 해서 붙여두시면 케이블 끝을 확인하지 않아도 종류를 쉽게 알 수 있고 찾기 편리합니다. 사무용품을 넣어 정리해보세요. 종류도 다양하고 크기가 작아 정리하기 번거로운 사무용품을 넣어두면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칸막이 부분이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칸막이를 빼서 칸을 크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뚜껑이 투명이기 때문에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편리해 추천드립니다. 물기 제거기. 설거지 끝난 후 물이 사방팔방에 튀어 있지 않으신가요? 물때 생길까봐 매번 물을 쓸고 닦고 하느라 불편하셨을 텐데 그럴 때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는 물기 제거기이며 끝부분이 말랑말랑해 물기 제거하기 좋습니다. 주방에서 사용해보세요.
냄비 뚜껑이나 큰 냄비들을 설거지하고 나면 여기저기 물이 튀어 있어서 손으로 제거하고 행주로 닦고 하느라 힘들더라고요. 물기 제거기를 사용해 싱크대로 물을 밀어내면 크게 힘들이지 않고 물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상판 청소할 때도 사용해보세요. 요리를 하다 보면 양념이 묻은 조리도구들을 그냥 둘 때도 있고 양념이나 기름이 튀어 상판을 청소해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거품칠해서 닦은 뒤 물기 제거기로 밀어내고 물로 헹궈서 밀어내면 깔끔한 뒷정리가 가능합니다. 욕실 거울이나 유리 청소할 때도 사용하기 편리해요. 풍성한 거품도 물도 쓱 긁으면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고리가 있어 식기건조대 끝부분에 걸어두고 보관하시면 편리합니다. 속 장갑. 집안일들을 하다 보면 항상 손에 물을 묻히게 돼서 손이 건조하지 않으셨나요? 고무장갑 끼고 설거지를 해도 습기가 차서 주부습진이 걱정되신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고무장갑 내부 습기를 제거해 주부습진을 예방할 수 있는 고무장갑 속 장갑입니다. 둘레 약 십칠, 길이 십구 센티미터로 천 원에 두 켤레가 들어있으며 너무 두껍지 않아 고무장갑과 함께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아요. 설거지할 때 사용해보세요. 기름기 있는 그릇은 뜨거운 물로 설거지해야 기름때가 잘 벗겨지는데 뜨거운 물로 설거지하다 보면 손에 습기가 더 빨리 생기고 손이 뜨거워서 불편하더라고요. 속 장갑을 끼고 고무장갑을 끼면 손이 뜨겁지도 않고 설거지가 끝난 후에도 손이 많이 습하지 않아요. 그냥 고무장갑을 사용하면 급하게 장갑을 벗어야 할 때도 잘 안 벗겨져서 불편한데 속장갑을 끼고 사용하시면 불편함 없이 바로 벗을 수 있습니다. 요리할 때도 사용해보세요. 위생장갑이나 니트릴 장갑 안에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고 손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신축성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꾸준히 사용하면 만족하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품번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캡처해서 가시면 보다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